6.25 전쟁으로 불타버린 화신백화점. 화신백화점은 공평도시 유적전시관 앞에 있던 백화점으로 지금의 종로타워 자리에 위치했다. 1931년부터 종로에 자리 잡았던 화신백화점은 1937년 현 종로타워 자리에 지하 1층 지상 6층의 신관을 건축했다. 6.25 전쟁 후 복구된 화신백화점의 모습. 1930년대 백화점 시대의 시작은 일본 오복점이 대형 백화점으로 변화하면서부터다. 일본계 백화점 4곳이 남촌 현재의 충무로와 명동 인근에 위치했다면 북촌에는 최남이 건립한 동아백화점과 신태화의 화신상회를 인수한 박흥식의 화신상회가 있었다. 그러나 화신이 동아백화점을 인수하며 민족계 백화점 타이틀은 화신이 갖게 됐다. 화신이 동아백화점을 인수하면서 조선인이 세운 유일한 백화점이라는 타이틀을 갖게 되었다. 조선인의 상권이 상징인 종로, 그리고 그 중심에 우뚝 선 화신은 그야말로 민족의 랜드마크라 할 만한 것이었다. 화신백화점 주변에 위치한 화신상회 화장품부와 화신상회 문방구부. 백화점 전성시대로 불린 1930년대 경성. 도시 중심에 5개 백화점이 있었다. 청계천을 경계로 남촌에는 히라다, 미나카이, 조지아, 미쓰코시 백화점이, 북촌에는 조선인 대형 상점인 동아부인상회와 화신상회가 일본인 상점과 경쟁하고 있었다. 히라다 백화점 자리에 세워진 대연각 호텔 화재 모습. 전관 개점 당일 화신백화점과 신관 건축 이후의 화신백화점, 광복전 일제말기의 화신백화점의 모습. 당시 화신백화점 신문 광고, 화신백화점 상품 판매 리플릿에 실린 전쟁 홍보 문구. 1987년 3월 14일 화신백화점 건물 신관이 헐리기 시작했다. 1937년 신관이 문을 연 지 50년 만의 일이었다. 반세기가량 종로의 상징이었던 화신은 도시재개발과 종로 확장 계획으로 그 운명을 다하게 됐다. 현재는 그 자리에 종로타워가 들어서 있다. 화신이 사라졌어도 그 장소성은 그대로다. 화신은 사라졌지만 사람들의 기억 또한 지속되고 있다. 시간이 가면서 화신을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지만 여전히 다수의 사람들은 화신을 기억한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화신은 여전히 종로의 랜드마크다.